짱구들 안녕? 음, 자, 이십일 번부터 하도록 할게. 자, 일부터 백까지 자연수를 작은 수부터 차례로 나열한 후, 어, 일부터 백까지 뭐 이렇게 적나봐. 쭉 가다가 뭐 구십구, 백 이렇게 적었겠지. 자, 홀수 번째 수를 모두 지우고, 음, 홀수 번째 수를 모두 지우니까 이런 걸 지우는 거 아니야. 그럼 뭐만 남어? 짝수만 남지. 이, 사, 육, 팔, 십, 십이 쭉 가다가, 그지? 구십육, 구십팔, 백 이렇게만 남는 거지. 음, 다시 홀수 번째 수를 지운대. 다시 홀수 번째 수를 지운대. 홀수 번째 수를. 알겠니? 그럼 또 어떻게 돼? 사, 팔, 십이. 뭐야? 사의 배수만 남네? 사의 배수만 남어? 그지? 음, 사의 배수. 합을 갖다 구하래. 사의 배수의 합. 그럼 뭐, 어떻게 되겠니? 이제는. 자, 공차가 사지? 그러니까, 시그마. 개수가 스물다섯 개잖아. K는 일에서 이십오. 스물다섯 개. 그 다음에 사 케이 이러면 되나? 일 넣으면 사, 이 넣으면 팔. 그치? 그러면 K, 시그마, K, 뭐, 뭐야? 사가 나가야지. 왜 K가 나가니? K는 일에서 사 케이 이렇게 되니? 그럼 얘는 이분의 이십오 곱하기 이십육 곱하기 사니까 일, 이, 오십. 그럼 백 곱하기 십삼하고 똑같으니까 천삼백이 되겠다. 알겠지? 어, 아주 쉬운 문제다, 이거는. 자, 그 다음 일부터 백까지의 자연수를 다음과 같이 연속한 세 개의 수끼리 묶어 차례대로 늘어놓았다. 묶음 안에 세수의 합이 십이가 되는 거. 딱 삼, 사, 오가 보이지? 근데 잘 봐. 지금 세수의 합은 싹 다 뭐 배수야? 연속한 세수의 합은 다 모두 다 모두 다 삼의 배수야, 얘들아. 음, 그럼 쌤이 자, 연속한 세수를 요렇게 놓을게. 요렇게.
요렇게 놓을게. 연속한 세수. 그럼 제일 작은 놈은 당연히 일부터 구십팔까지밖에 안 되지. 그래야 얘가 백이 될 수 있으니까. 알겠지? 연속한 세수의 합은 지금 삼의 n 플러스 일이지. 얘는 무조건 삼의 배수라는 거 얘기했잖아. 그럼 십이의 배수가 되려면 얘가 무조건 사의 배수가 돼야 돼. 그지? 사의 배수가 돼야 되는 거지. 음, 얘가 사의 배수가 돼야 되는구나. 그러면 n은 뭐가 되니? 사 케이 마이너스, 아, 자, k로 바꿔야 되겠다. 그지? n은 사 케이 마이너스 일이지. n은 사 케이 마이너스, 여기다 집어넣으려 그래. 사 케이 마이너스 일은 일하고 구십팔 사이고, 사 케이는 이와 구십구 사이고, k는 이분의 일과 사분의 구십구 사이야. 지금 왜 이런 말 하냐면, 지금 n 플러스 일은 사 케이잖아. 그지? n 플러스 일은 사 케이잖아. 그럼 이 k의 개수에 따라서 얘의 개수가 결정되고, 얘가 결정되면 얘네도 결정되는 거잖아. 알겠지? 자, k의 개수에 따라서 사 케이, 사 케이가 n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알겠지? 자, 얘가 결정이 되면 얘가 결정이 되고, 얘가 결정이 되면 양쪽도 결정이 되기 때문에 k의 개수만큼 묶음이 생긴다라는 거지. 어차피 얘 다 묶은 개수, 이거 다 묶은 거 더한 게 이거고, 이게 이거잖아. 그지? 음, 그래서 k의 개수가 k가 자연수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고, 뭐니? 자, 이십사보다 작거나 같다로 바꿀 수 있겠지. 이십오까지는 안 되지. 그래서 스물네 묶음이 된다라는 거지. 스물네 묶음. 알겠지? 어, 얘 세 놈의 합이 얘다. 그러면 무조건 삼의 배수기 때문에 얘가 사의 배수면 돼. 그러면 사의 배수가 되는 걸 구하면 된단 말이야. 알겠니? n은 요 범위고. 그럼 사 케이 마이너스 일에서 k의 범위가 k가 요만큼 나와. 그러면 k가 나오는 그만큼 얘 개수가 나오거든. 그러면 얘가 결정되면 얘네도 결정이 되는 거고. 알겠지?
자, 뭐 세 번째 줄에 왼쪽에서 세 번째 줄에 왼쪽에서 백일 번째, 세 번째 줄에 왼쪽에서 백일 번째, 그지? 백일 번째. 근데 잘 봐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건너뛰면 규칙이 생기지. 그지? 그럼 백일 번째면 이렇게 따지면 오십일 번째 아닐까? 그지? 자, 요거, 요거, 요렇게 따지면 오십일 번째가 돼. 얘네들까지 다 포함하면 백일 번째고. 알겠지? 그냥 간단하게 머리 쓴 거야. 요렇게, 요렇게 하면 복잡해지고, 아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면 오십일 번째가 된다고. 그지? 음, 홀수 번째니까. 짝수 번째면 이제 요렇게 셌겠지. 음. 그러니까 얘네 오십 개, 얘 오십일 개. 그래서 백일 번째가 됐던 거야. 음, 그럼 얘 보니까, 음, 육이잖아, 공차가. 육 케이 마이너스 삼이네. 그지? 근데 오십일 번째래잖아. 됐니? 오십일 번째, 오십일. 첫 번째, 두 번째, 오십일 번째니까 오십일 넣어. 삼백육에서 삼을 빼면 삼백삼. 이것도 뭐 쉬운 문제지. 자, 자연수를 규칙적으로 배열할 때 육천오백은 위에서 A번째, 왼쪽에서 B번째. 잘 봐라. 얘가, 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되지. 음. 그럼 일단은 하나, 여기까지 넷, 여기까지 구. 일단은 합을 갖다가, 그지? 일, 삼, 오, 칠 이런 식으로 가잖아. 그러면 이것의 개수는 n제곱이라고 계속 얘기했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합은. 그러면 n제곱이 육천오백이니까 일단 육천사백은 거치고, 자, 일 군, 일 군, 일, 이 군, 그지? 이, 삼, 사, 삼 군, 그지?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되잖아. 오, 육, 칠, 팔, 구.
그치? 그러면은, 자, 사 군까지 합이 십육, N군까지의 합이 육천사백이라고. 개수가, 개수가. 알겠니? 그러면은, 아, 참, N제곱이 육천사백 되는 게 팔십. 그러면 팔십 군이, 팔십 군이 육천사백에서 끝난다고. 요렇게 해서 육천사백으로 끝난다고. 세 말 이해되니? 자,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요쪽에, 그지? 육천사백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팔십 군까지 하면 요렇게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왜? 개수잖아. 음. 됐니? 항상 홀, 홀수의 합은 뭐라 그랬니? n의 제곱이랬잖아. 그래서 삼의 제곱, 이의 제곱, 팔십의 제곱, 육천사백까지 쓴 거야. 팔십의 제곱. 그러면 이제 팔십일 군이 나와야 되겠지. 팔십일 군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잘 봐. 팔십일 군은 팔십일 곱하기 팔십일 하면 일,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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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사, 육, 오, 육, 일이지. 자, 끝이 봐. 요렇게 돼서 요렇게 올라가는데 얘가 육, 오, 육, 일이야. 알겠니? 자, 일 군 몇 개? 한 개. 이 군 몇 개? 세 개. 근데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두 개, 두 개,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삼 군은 세 개, 세 개, 이런 느낌. 그럼 얘는 봐. 몇 개야? 백육십일 개니까 팔십일 개, 팔십일 개 이런 느낌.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팔십일 개, 여기서부터 팔십 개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니? 자, 육천사백이고 여기 육천사백일부터 되겠지. 여기 육천오백육십일이란 말이야. 알겠니? 자, 됐어? 개수가 몇 개라고? 백육십일 개라고. 그러면 봐, 여기서부터 여기 육천사백팔십 일까지 되겠다. 알겠니? 얘가 가운데가 육천사백팔십일이야. 그래서 여기까지 팔십일 느낌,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일부터 팔십일 느낌, 그런 느낌이야. 얘 빼면 팔십 개, 팔십 개야. 얘 빼면. 알겠지? 얘 빼면 팔십 개, 팔십 개. 그래서 백육십일 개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니? 어, 그렇게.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뭘 찾아야 되냐면 육천오백을 찾아야 돼. 그럼 여기서 봐. 육천사백팔십일이니까 여기서 열아홉 올라가야 되니? 열아홉 올라가야 돼. 그럼 여기서 육십이 내려와야 돼. 여기서 열아홉 올라가면 여기 육십이 내려와야 돼. 아하, 그래서 위에서 육십이 번째, 육십이 번째. 왼쪽에서는 당연히 팔십 번째지. 아, 팔십일 번째지. 일부터 여기까지니까 팔십일 번째지. 자, 위에서는 육십이 번째. 왜냐면 여기서부터 열아홉 번째지. 그럼 여기서부터는 육십이 번째. 그래야 팔십일이 되거든. 위에서 육십이. 옆에서는 일부터 팔십일까지니까 팔십일 번째야. 팔십일 번째. 팔십일. 백사십삼이 돼. 알겠지? 이건 좀 생각을 좀 잘 해봐야 돼. 알겠니? 자, 이십오 번 하도록 할게. 자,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내가 가장 편하고 쉬운 대로 하는 거야. 자, 볼게. 쌤은 이게 좀 편할 것 같더라고. 여기서부터 가는데 십, 십에 이르는 꺾은 선의 길이잖아. 그지? 그러면 자, 일, 일이 이지 일단. 그지? 그 다음에 보니까 이, 이, 사, 그 다음에 삼, 삼. 그지? 그러면 이, 이, 사에다가 육을 더하면 십이니? 그냥 이렇게 할게. 요쪽에 오면 자, 봐. 이에다가 알겠니? 사, 육 더해서 십이야. 그러니까 얘 일, 일일 때 총 길이로 셈이 하는 거야. 그다음 얘는 이, 이일 때 총 길이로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요 십이에다 또 더하는 거지. 삼, 삼은 십이에다 또 더하는 거지. 봐. 사 더하기 사. 팔이지. 그 다음에 오 더하기 오. 십팔을 더하는 거야.
뭐야? 그지? 총 십팔을 더한다는 거지. 알겠니? 사 더하기 사, 오 더하기 오니까 십팔을 더한다는 거야. 십팔. 그럼 삼십이야. 그럼 이걸 규칙을 이렇게 잡으면 돼, 그냥. 안 헷갈리게. 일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사. 이러면 그냥 아주 편해. 아, 오 곱하기 육. 오. 이렇게 규칙, 규칙은 내 마음대로 잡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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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러면 십, 십은 요 두 배, 요 끝에 두 배, 끝에 두 배, 끝에 두 배, 이십, 십구. 아, 요렇게 되는구나. 총 길이는 일 일일 때는 일 이, 이 이일 때는 아하, 삼 곱하기 사, 삼 삼일 때는 오 곱하기 육. 총 길이 십, 십일 때는 십구 곱하기 이십, 삼백팔십. 이렇게 규칙. 규칙은 자기 잡기 나름이야. 다른 방식으로 여러 가지 몇 가지 더 있어. 어, 자기가 알아서 잡는 거야. 어, 선생님은 이렇게 잡으니까 편하다 이거지. 알겠지? 어, 자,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